코로나십구로 많은 분야가 타격을 입었지만 공연 예술 분야는 특히 피해가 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공연을 즐기는 행복을 우리는 잠시 잃어버리기도 했는데, 예. 그런데 코로나십구 상황이 안정되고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하나 둘씩 공연이 재개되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펼쳐지는 공연인 부산 거리예술축제도 곧 막을 올린다 하는데, 예. 실내가 아닌 실외에서 펼쳐지는 공연인 만큼 좀 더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겠지요. 부산 거리예술축제의 모든 것을 만나보겠습니다.
예, 부산문화재단 예술지원팀의 권영훈 담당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천이십이 년 부산 거리예술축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열리고 어떤 행사입니까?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부산거리예술축제는 유월부터 구월까지, 어, 부사라는 타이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음,
어, 총, 네, 부산 스트릿 아트 페스티벌의 약자고요.
부사요. 아, 예.
예.
네, 총 세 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데요.
음,
먼저 유월 십팔일 날 개막 퍼포먼스로 진행되는 흔들거리가 있고, 칠월에서 팔월까지 두 달간 진행되는 칠팔 버스킹, 그리고 마지막으로 폐막 퍼포먼스와 함께 초청팀의 공연으로 이루어지는 흔들거리 섹션 투로 나눠서 진행되게 됩니다.
네. 음, 네네.
예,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이 개막 퍼포먼스 흔들거리라고 아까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어, 개막과 폐막식은 이제 클래식 타악기하고 춤 장르로 이루어지는데요.
네네.
우리가 흔히 이제 기분이 좋을 때 흥얼거리기나 어깨가 이제 몸을 들썩이는 몸짓을 하는데, 이처럼 거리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얻어서 저절로 몸이 반응하며 흔들린다는 뜻으로 흔들거리라고 네이밍을 좀 해봤습니다.
네네.
예.
네, 개막 퍼포먼스 흔들거리는 클래식 타악기 중심의 퍼포먼스입니다. 총 아홉 개 팀의 백 명 이상의 예술가들이 참여하는데요.
음.
특히 그 참여하시는 분들이 모두 참여하는 백인의 퍼포먼스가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예, 공연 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시작해서 약 일곱 시까지 세 시간 정도 진행이 되는데, 어, 백인의 퍼포먼스 오프닝을 시작으로 그 아홉 개 팀의 공연이 이루어지면서 마지막으로 또 백인의 퍼포먼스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야, 백인이 타악기를 <laughs> 연주하면 소리가 굉장하겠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그,
저희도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칠월과 팔월에 부산 곳곳에 칠팔 버스킹. 그러니까 버스킹이 본격적으로 좀 활성화되나 보죠? 어디에서 열립니까?
어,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칠팔 버스킹은 부산 곳곳에서 열릴 예정인데, 사상 명품 가로공원, 뭐 사하구의 감천문화마을, 그다음에 동구 시민마당, 뭐 서면의 케이티앤지 상상마당, 뭐 해운대 구남로와 광안리, 뭐 이렇게 서부산과 동부산, 뭐 원도심 등 다양한 지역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아이고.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그 거리 공연이 열렸던 곳에서 다 열리는 거네요.
네. 음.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럼 이번에 칠팔 버스킹에서는 어떤 공연 볼 수 있습니까?
그 사실 이제 버스킹 하면 이제 통기타와 하모니카 등 어쿠스틱을 이제 많이 생각하시는데,
예, 예.
예.
네, 이번 칠팔 버스킹에서는 이제 어쿠스틱 외에도 팝페라, 뭐 힙합, 샹송, 뭐 뮤지컬과 탱고, 아카펠라까지 어, 정말로 다양한 버스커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팝페라요.
네네.
버스킹을 팝페라를.
<laughs> 야, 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 그, 야, 이게,
<laughs>
네네.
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음.
네.
그 칠팔 버스킹 참여하는 버스커 팀 어떻게 선발이 되는 겁니까?
어, 지난 이제 한 오월 달부터 약 이 주간의 공모를 거쳤고, 저희가 총 백, 백육십육 개 팀이 지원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서른네 개 팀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그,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다시 한 번 더 부산의 예술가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좀 대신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서른네 개 팀이 이제 버스킹에 참여하게 됐고 또 초청 공-, 공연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예. 네. 어, 초청 공연은 그 현재 이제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이일 한 삼 일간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네네.
어, 이번 부산 거리예술축제 주인공은 사실 부산 예술가입니다.
음.
따라서 이번 초청 공연도 부산 예술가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이고, 네, 일부 교류 차원에서 이제 타 지역 예술가분들도 초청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섭외 진행 중에 있고 칠월 초부터는 이제 저희 부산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출연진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 폐막 공연은 어떤 공연입니까, 그러면?
어, 폐막 공연은 춤 장르의 퍼포먼스로 마무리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폐막 공연 또한 흔들거리라는 타이틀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네. 음.
그 다양한 장르의 춤이 거리로 나오면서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퍼포먼스로 준비 중입니다.
예, 예.
예, 사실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공연 예술 분야가 많이 침체됐었다 아닙니까?
네, 맞.
이번 부산 거리 예술 축제가 우리 부산 시민들한테 어떤 의미로 남을까요?
아, 말씀하신 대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예술 분야에 큰 타격이 있었는데 특히나 공연 분야의 경우 더욱 타격이 컸었습니다.
네. 음.
그 관객과 직접 대면하고 오감을 자극해야 하지만 서로 만날 수가 없었죠. 네, 그래서 비대면 공연을 좀 진행하기도 했지만 한계가 분명히 존재했고, 어, 시민들은 직접 눈으로 보는 공연을 갈망하고 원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특히나 거리예술 같은 경우에는 예술가와 시민들의 만남이 더욱 절실했는데 이번 거리예술 축제가 시-, 예술가하고 시민하고 이런 절실함을 조금이라도 채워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 공연장이 아닌 거리에서 예술 축제를 준비한다는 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이유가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 뭐 공연장에서 공연하고 거리에서 공연은 둘 다 뭐 매력적이고 환상적인 건데, 특히 이제 거리 예술의 매력은 첫 번째가 이제 예술가가 일상으로 직접 찾아가는 것, 두 번째가, 어, 거리가 지닌 특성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인데요.
음. 예, 예.
우리가 공연장이 아닌 거리에서 축제를 개최하는 이유는 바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어, 첫 번째 말씀드린 내용은 이제 평소와 다름없는 거리에 예술이 직접 찾아가는 것이죠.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시민들의 뭐 뜻밖의 즐거움을 선사하고 시민들의 반응 자체가 또 거리 예술 그 자체가 되는 것이고, 어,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거리에 반응하는 예술입니다. 공연장에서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죠. 조명과 음향, 그리고 객석과 로비. 그렇지만 이제 거리에서는 건물과 가로등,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이제 물질들과 거리가 있죠.
음.
그러한 지형지물에 그대로 반응하여 거리 예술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그 과정에서 뜻밖의 그런 창작 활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뜻밖의 즐거움과 새롭고 도전적인 창작 활동이 가능한 것이 거리 예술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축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이 부산 거리 예술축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어디로 문의를 하면 됩니까?
아, 네. 이천이십이 년 부산 거리예술축제에 대해서 더욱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부산문화재단 예술지원팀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 칠월부터는 이제 홈페이지에서 각종 이제 출연진 정보와 공연 정보를 알아볼 수 있도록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음. 예.
네.
이천이십이 년 부산 거리예술축제. 아, 이 직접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예술가분들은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네, 맞습니다. 그 초청 공연과 폐막 공연은 이제 춤 장르 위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은데, 현재 재단에서는 이 춤 장르의 초청팀을 이제 섭외하는 중입니다.
예, 예. 예, 예.
혹시라도 그 라디오를 청취하고 계신 분 중에 참여하고 싶으신 팀이 있으시면 저희 일단 부산문화재단 예술지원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잠깐만요. 마, 말씀 중에 이제 노래를 보통 이제 버스킹을 하면 하는데, 그 하시는 분들은 다 채워졌나 보죠?
네. 네, 네.
노래 쪽은?
아, 이 버스킹은 이제 끝났고, 이제 폐막 퍼포먼,
예.
음,
퍼포먼스가 이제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아,
네, 네.
네.
예. 아, 그러니까 퍼포먼스에서 춤 장르를 뽑고 있다.
어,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왜 한번 참가해 보시게?
아니, 아이, 참 춤이 안 돼가지고.
<laughs> 아니, 칠, 팔월 이제 칠팔 버스킹에 백육십육 개 팀이 지원을 해서 아까 서른네 개 팀을 선정했다 했답니까?
<laughs>
네, 네, 네.
예, 이제 이번을 계기로 이제 제발 코로나십구 좀 더 안정이 돼가지고 이 나머지 팀들도 계속 거리에서 공연할 수 있는 걸 보면 참 좋겠다 싶네요.
아, 네, 네, 네. 저도, 예, 그런, 그런 그 생각을 아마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너무 이게 또 떨어진 팀이 또 많아가지고, 저희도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예.
네, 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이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이후에 이제 정말 그 오랜만에 이제 거리에서 시민들을 만나는데요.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예술가분들도 아주 큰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잘 준비하고 십팔 일 날 첫 행사 서면 젊음의 거리에서 네 시에, 어, 만나길 고대하고 있습니다.
음.
어, 끝으로 그 이제 이번 행사를 준비하면서 이제 협조해 주시는 서면에 많은 상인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네.
네, 네, 네.
그분들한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이제 코로나
네.
네, 네.
이전에 아유, 뭘 저렇게 시끄럽게 저래 이렇게 하시던 분들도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이게 시끄러운 게 <laughs> 정말 아, 장사에도 도움이 되지만 이게 사람 사는 거고 일상 회복이구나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에, 지금까지 부산문화재단의 예술지원팀 권영훈 담당자였습니다.
네.